선수들 캠도 나오고 이제 저희도 같이 나오고 있는데 선수들 반응을 라이브로 관찰하시면서 보면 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2층에서 또 2학년 응원 엄청 나오고 있고 아래층 3학년 남자 부분에서도 11반 응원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게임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피스톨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어우, 선수들 다 뭐 총칼 화려하네요. 그죠? 야, 총칼이 화려합니다. 아, 진짜 2층에서 2학년 10반 응원이 대단합니다, 이거. 여러분, 다시 짚어드리겠습니다. 주목해야 될 선수는 3학년 11반의 김태희 선수 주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게임 시작됐습니다. 지금상 계속해서 류주 해설해 주시죠. 자, 바이퍼 연막을 지금 B 쪽에 깔아버렸죠.
그쵸. 일단 Z 한 명이 잘린 상황으로 보이고요.
아, 지금 Z가 잘려버렸네요. 이러면 수적으로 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레이즈! 지금 왈왈이다. 김재경 선수가 두 명을 바꿔버리면서 2학년 10반이 이번 라운드에서 어느 정도 리드를 잡고 있다 봐도 되겠는데요. 오, 정효준 선수가 헤드샷으로 제압했습니다. 지금 현재 인원 3대3 3대3 B거점을 두고 치열한 싸움.
야, 김유성 선수.
와! 야! 방금 김유빈 선수가 어마무시한 킬캐치. 아, 자, 계속 지금 2대2 구도 서로 와!
한 명 남았습니다.
와, 김유상 선수.
독방출 중단.
자, 이 정도면 지금 ZP가 굉장히 없지만 2대1이기 때문에 수적 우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심지어 바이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샷건을 들어가지고 이제 장거리에서 좀 약하다.
아, 지금 좋은 해설해 주셨습니다. 지금 바이퍼가 샷건을 사가지고 장거리 교전에서 약하다는 말을 해주셨는데, 아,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11반 포지션이 굉장히 좋거든요.
실마에서 뒤에 있는 걸 봤습니다.
아, 박건민 선수 과연 이겨낼 수 있을 것인지.
여기야.
지금 김유성 선수와 김유빈 선수 남아있고 상대편은 박건민 선수 혼자 남아있습니다. 아, 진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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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샷건이라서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못 나가죠.
아이고.
치열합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1라운드는 3학년 11반이 가져가게 됐습니다.
도와줘.
아, 역시 계속해서 지금 2학년 10반 쪽 응원 들어가고 있고요. 2라운드 보시겠습니다. 자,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아, 배치 상황. 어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김태희! 자, 김태희 선수가 하나 마무리했고, 또 2학년 10반에 체임버의 피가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시야를 훔쳐주지. 관리.
오! 와! 야,
잘 안 보일 거야.
이러면 3대5로 2학년이 너무 불리하죠?
지금, 와, 김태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길 지킬게.
와! 김태희! 아, 역시, 와! Quadra kill!
쉽지 않아.
김태희 선수가 이번 라운드에 4명 제압하면서 게임을 승리로 이끌고 있습니다.
공격기 준비 완료.
역시 주목해야 될 선수로 뽑은 것만큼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죠. 김태희 선수 그 욕실 쪽 공간, A 욕실 쪽 공간에서 순식간에 4kill 쓸어 담으면서 3학년 10반이 이러면 골드적으로, 3학년 11반이 이러면 골드적으로 우위가 엄청난데요.
이제 이번 라운드 같은 경우에 2학년이 이제 돈을 다 쓴 라운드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가장 잘해야 되는 라운드라 볼 수 있습니다.
짱짱.
아, 이번 판으로 좀 게임의 승기가 어느 정도 갈 수도 있다는 해설해 주셨는데요. 이번 라운드 보시겠습니다. 아, 역시. 자, 지금 텔레포트 활용했다. 텔레포트. 2학년 10반이 텔레포트를 활용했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금 그리고 스파이크가 떨어진 상황이라 3학년 11반 신경 써야 되죠. 아, 연막 지금. 아, 김태희 선수 그 와중에 1kill을. 김태희 선수가 그 와중에 1kill 했고 3학년 10반 지역 방어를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시작이다.
김태희 선수 궁을 켰습니다.
자, 아니 3라운드에 궁이 차가지고 벌써 궁을 켰네요.
어떻게
오, 아! 자, 지금 김태희 선수랑 또 김유빈 선수가 한 건 해주면서 이러면 인원 2대1이죠. 단점은 이제 또 지금 정효준 선수, 아, 와, 방금 저 페이드 정효준 선수의 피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니 이번 판 김유빈 선수가 김태희 선수에 이어서 톡톡히 역할을 해주고 있죠.
여기야. 숨어있던 재미없어. 눈 감고도 이기겠는데. 뭐.
자,
여기야.
점점점 골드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4라운드 현재까지는 3학년 11반이 라운드 전승을 하면서 승기를 잡고 있는데요. 이번 라운드 같이 보시겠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김태희 선수 잘려버렸고요. 캐리 로봇이 지금 어떤 선수죠? 서지우 선수인가요? 캐리 로봇이?
아니요.
아, 저희에게 제공한 닉네임이랑 지금 달라가지고 지금 닉네임 변경을 해가지고 3학년 11반 연막 플레이 훌륭해요.
아, 바이퍼 선수 숨어 있었는데.
3학년 11반. 3학년 11반 지금 포지셔닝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러면은 또 2학년 10반 달려와야 되죠.
사냥 시간이야. 정찰병이 당했어. 난 날린다.
자, 스카이. 아, 뽕 들어갔습니다. 진입했습니다. 안토드 김유빈.
아,
아, 김유빈 선수가 2명. 아, 이 선수가 아까 김태희 선수 잘랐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와, 3학년 10반 이번 라운드 김유빈 선수와 안종우 선수가 5kill 합작을 해내면서 이번에도 3학년 11반이 우위를 잡았습니다.
고맙군.
어씨, 3학년 11반 역시 우승 후보다운 경기력이죠. <coughs> 자, 아 근데 이번 라운드쯤 되면은 2라운드에 말아먹었던 돈 관리도 어느 정도 복구가 됐고 2학년 10반에게도 가능성이 있는 라운드인데요.
이제 이번 라운드 주면은 이제 2라운드는 11반이 가져가요.
와, 최승표 선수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이거 브림스톤 궁이 빠져버렸기 때문에 11반에서 궁극기 하나를 뺐기 때문에 이러면 2학년 10반 굉장히 기분 좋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물 한 잔만 할게. 빨리 뭐라 아무 말 그냥 씹으러 봐 그냥.
아, 근데 지금 씹으면 안 돼. 이거 지금 제일 중요해. 이거 밀고 있잖아.
긴장감 있는 상황이다. 아, 긴장감 있는 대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안토드 김유빈 선수. 아, 오늘 뭔가요, 김유빈 선수? 아, 램프 쪽 확인해주면서 자, 3학년 11반 진입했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지금 박건빈 선수가 오딘이기 때문에 또 한번 노릴 수 있죠. 아, 김태희 선수 오딘의 무서움이 나왔죠.
한 명 남았습니다.
박건빈 선수 두 명 처리했습니다. 박건빈. 아, 지금 정근준 선수. 이번 라운드에서는 또 박건민 선수의 오딘이 제대로 역할을 해주면서 2학년 10반 1라운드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장막 해제.
야, 지금 양쪽 팬들 열기가 치열합니다. <coughs> 이번 라운드도 중요할 것 같죠? 결국 전 라운드를 따내면서 2학년 10반이 골드적 우위를 잡았고 이번에 그 골드적 우위의 힘을 팍팍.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오, 자 지금 11반에 김유성 선수가 지금 궁을 뽑았거든요. 체임버의 궁이라고 하면 적의 몸샷 한 대로 보내버릴 수 있는 강력한 총을 소환하는 거라서 value가 굉장히 높은 궁입니다.
이쪽이야.
오! 자, 지금 방금 섬광탄 빠른 반응으로 피했고 지금 스카이, 상대 스카이가 궁을 썼지만 아!
눈을 가려주지.
자, 정효준 선수 궁 잘 들어갔습니다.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여기서 2학년 11반 완벽한 대응으로 지금 2학년 11반 너무 좋은데요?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못이야.
야, 2학년 10반.
2학년 10반 완벽한 스케일링 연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니, 안토드 김유빈 선수가 꽤나 분전해봤지만 저 뭐 최순표 선수도 그렇고 다른 선수들도 그렇고 이거 엄청난데요?
트레이드 각을 너무 잘 내줬어요.
혹시 트레이드가 무엇인지 설명 가능하신가요?
이제 트레이드를 한 명을 희생시킴으로써 이제 한 명을 잡는 약간 그런 게, 그쵸.
아, 교환에 가까운 개념인데, 그러니까 한 명을 희생하고 다른 한 명을 잡는 그런 걸 트레이드라고 하는군요.
여길 지킬게.
아, 방금 2학년 10반의 트레이드가 굉장히 훌륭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길 지킬게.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 캐리 로봇.
여기야.
어우, 대치 상황 이어지고 있고, 아, 서지우 선수!
아,
와, 지금 굉장히 중요한 플레이했죠. 이러면 못 들어옵니다. 상대 4대5라서 이거 수적 열세에 몰렸어요. 2학 3학년 11반. 아, 계속 대치 상황 지속되고 있고, 이러면 A 거점은 그냥 쾅쾅 막혔다고 봐야 되죠. 한 명이 잘림과 동시에 가장 위협적인 무기 오퍼레이터를 지금 서지우 선수가 들고 있기 때문에
연막 투하한다.
아이고.
진입할 수 없고,
위에 박건민 선수가 궁을 켜놨습니다.
박건빈 선수 바이퍼 궁으로 지금 B 거점까지 차단했어요. 이러면 오퍼레이터가 있는 A 거점 무서워서 못 들어가죠. 11반. 이거 슈퍼 플레이가 나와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슈퍼 플레이가 나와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을 타개하려면.
와,
와! 와!
시야 차단.
김유성 선수 지금 멋진 플레이 나왔고요. 이러면 또 아직도 A 못 들어오죠.
30초 남았습니다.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서지우 선수 한 명 더 처리하면서 지금 혼자 남았습니다. 혼자. 안종호 선수 이거 1대3을 해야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스파이크 설치.
대치상 치열합니다. 스프레이.
아,
와. 와. 와.
깔끔했죠?
스프레이 컨트롤 진짜
터져야 재밌는데.
관객석에서는 게임 플레이에 대한 내용 소리 자제해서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게임 플레이 내용에 대해서 말하지 말아주세요. 관객석에서. 지금 2학년 10반이 뭐 거의 따라왔죠?
2학년 10반에 이제 저거 누구야?
Z가 서지우 선수 아닌가요?
캐디로그.
서지우 선수가 Z 아닌가요?
예, 어쨌든 서지우 선수의 오퍼레이터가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서지우 선수가 A 거점 꽝꽝 묶어버리면서 오퍼레이터로 2명 처리해서 2학년 10반이 굉장히 유리하게 시작했죠. 아, 이번 라운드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양쪽 다 돈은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와, 치열합니다. 아직까지 킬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
이쪽이야.
아, 이게 조합적으로 상대 저 바이퍼 선택이 굉장히 탁월한 것 같은데요. 지금 바이퍼 장막 때문에 3학년 11반이 뭐 진입을 못하고 있어요.
이제 바이퍼라는 챔피언 자체가 수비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공격
스파이크가
아, 자, 킬 교환했습니다.
때 어떻게 될지 기대돼요.
지금 월 샷 벽을 가져가면서, 아! 자, 지금 이러면은
이러면 3대3인데,
잠시만요. 지금
아군이 한 명 남았.
2학년 와, 역시 뭐 김유성, 김유민이가 후보고요.
실명 성공.
자자자자자,
한 명 남았.
아! 와, 와, 순간적으로 김민승 선수의 슈퍼 플레이가 나와서 3학년 11반 등골이 좀 서늘했겠는데요.
정말 아쉽네요.
치열합니다. 아, 주목해야 되실 부분은 방금 전 라운드에 헬로 미스터 최승표 선수가 궁극기를 사용했는데 쉽게 잘려버리면서 지금 2학년 10반에게 꽤나 큰 타격 될 수 있습니다.
저기 스파이크부터 챙겨야 하는 거 아니야?
왜냐면은 저 체임버라는 챔프의 궁극기의 value가 워낙 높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긴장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질식시켜주지.
지속적으로 바이퍼 장막을 활용해서 거점 들어오는 거 방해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고요합니다. 고요해. 지금 서로 뭐 아이 컨택도 안 했죠? 포지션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 연막 작업을 실시하나요? 자, 연막 작업 실시했습니다. 이거 지금 또 저 가장 높은 위치. 헤븐에 있는 선수를 잘라버렸어요. 헤븐에 있는 선수를. 와, 3학년 11반 뭔가요, 이거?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방금 지금 김유성 선수가 슈퍼 플레이했습니다. 자, 아니 방금 욕실 쪽으로 김태희 선수가 돌아 들어가면서 2학년 10반의 정신을 그냥 완전히 빼놨죠.
누구 남는 돈 좀 있어?
이거 전술적 승리입니다. 전술적 승리. 아, 지금 김태희 선수, 정효준 선수 캠 잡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선수들 캠 아래쪽에 잡히고 있는 모습이고, 아니 근데 뭐 선수들 총마다 스킨이 다양해가지고 보는 맛이 있네요.
위치 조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대치 상황. 뭐 긴장감이 커가지고 말을 뭐 쉽게 꺼낼 수가 없네요, 이거. 자, 다시 뭐 바이퍼 장막 이거 계속해서 활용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2학년 10반. 아, 김태희!
시야를 훔치겠어.
아, 저기 기다리고 있는 걸 반응 속도 예측과 반응 속도로 잡았어요.
아니, 이거 김태희 선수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뭐 근데 제가 보기에 이거 양동작전처럼 샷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잠깐만요. 아, 지금 2학년 10반 샷건 몇 개 선택해주면서 근거리에서 계속 가져가려고 했는데, 와, 이게, 뭐 김태희 선수의 슈퍼플레이와 이 3학년 11반의 그 포커싱으로 샷건 쏘기 전에 녹여버렸습니다, 그냥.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꿈이란 건
아, 3학년 11반이 또 계속 리드를 잡아가고 있고요.
여기야.
경기 수준이 훌륭하죠?
결승전답게 역시 치열하네요.
지금 3학년 11반 같은 경우 궁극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점을 잡는다면 이거 엄청 유리합니다. 3학년 10반, 3학년 11반. 아, 아니,
아,
아니,
이러면은 김태희 선수가 B 사이트를 밀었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와,
저기 있다.
아니 3학년 11반 양동작전을 전 라운드부터 계속 해주면서, 야, 김태희 트리플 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러면 3학년 11반 그냥 계속 계속 유리합니다. 3학년 11반.
아니, 역시 와! 김태희 quadra kill! 아, 역시 주목해야 될 선수로 뽑힌 선수답죠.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이번 대회 최고 에이스로 뽑힌 김태희 선수가 역시나 이번 게임에서 뭐 벌써 17kill 하면서 quadra kill 두 번 하면서 막 압도적 활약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쪽이야.
여러분, 공수 교대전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여기야.
현재 공격은 3학년 11반이 잡고 있고 또 이제 공수가 바뀐다면 골드 또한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2학년 10반이 다시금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라운드 3학년 11반이 마무리 잘해야 되겠습니다. 자, 현재 캠 비춰지고 있고, 자, 김태희 선수 바로 궁 써주면서 아, 와, 김태희
깔끔하네요.
와, 어야, 그 와중에 김민승 선수가, 아니, 김민승 선수 뭐죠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김민승 선수가 4명을 처리하면서 이거 2학년 10반.
1대2 상황.
자, 1대2 상황입니다. 이거 안정우 선수 이겨낼 수 있을까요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대1 상황입니다.
안정우. 아, 근데 비상태가 지금, 여기서 안정우 선수가 보여준다면 뭐 영웅이 되는 거죠, 영웅이. 현재 뭐 진짜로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요. 또 안정우 선수가 머리를 잘 써서 이 포지션을 잘 잡는다면 후딱 이겨버릴 수도 있거든요. 아, 지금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아! 안정우!
공수 교대.
안정우 선수로 말할 것 같으면 또 굉장히 높은 티어인 초월자 티어를 가지고 있는 선수로서 또 주목해야 될 선수로 짚어드렸죠. 야, 어마무시한 클러치 슈퍼 플레이 나왔습니다 지금.
아주 화려한 클러치였습니다.
아니, 출전한 선수들이 그 스프레이 컨트롤이 정말 다 대단한 것 같아요. 스프레이라고 하면 그 총기 반동을 제어하는데, 뭐 지금 이제 공수가 교대됐기 때문에 2학년 10반도 이번 라운드 승리한다면 또 주도권 다시 되찾아올 수 있죠?
헷갈려.
자, 피스톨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총 맞았죠? 잠깐만요. 안소득 김유빈 선수가 마무리 바이퍼 연막 쳤고 다 같이 붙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아, 김태희 선수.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김태희 선수가 사이드를
적군이 한 명.
아, 김태희! 아! 와, 김태희 선수 뭐죠, 이거?
아, 김태희 선수가 아주 뒤를 잘 돌았어요.
아니, 뒤를 도는 것도 도는 건데, 와, 벽을 끼고 1대4를, 와, 역시 대단합니다, 김태희 선수. 아, 뭐, 지금 2학년 10반 가장 위에 위치하고 있는 서지우 선수도 이거 에이스의 면모를 좀 보여줘야 할 것 같죠? 아, 이러면은 김태희 선수 궁극기 게이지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겠는데요, 2학년 10반.
김태희 선수 아마 이번 라운드에 궁이 돌 거라고 예상됩니다.
자, 진입해놨습니다. 갈기면서 들어가고. 대기 체크하는 모습, 아, 치밀합니다. 자, 와!
어,
아!
아, 정말 아쉬웠어요.
아! 와, 지금 또 김태희 선수 잘렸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2학년 10반 보여줘야 됩니다. 아!
아,
이동 준비 완료.
아, 이거 분명히 진입각에서 연막 되게 많이 쓰고 뭐 많이 투자해서 진입했는데 그만큼의 리턴이 아쉽게 안 나왔습니다. <coughs> 와, 지금 11반이 게임을 끝내기까지 2라운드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이거 2학년 10반 긴장해야 됩니다. 자, 와, 치열합니다 지금. 아, 서지우 선수가 상대팀 에이스 김태희 선수 닦아버리면서 2학년 10반 굉장히 유리합니다. <coughs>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김유빈? 김유빈? 아니, 김유빈?
김유미 선수 두 명 잘라주셨죠?
아니, 김유빈? 아, 와, 3대3입니다.
아,
3대3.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직.
어, 정효준 선수.
와, 조니, 아니, 정효준 뭐죠, 이거? 아, 와, 서지우!
아, 어,
아, 진짜.
아,
아, 와, 서지우 선수 슈퍼플레이 나왔는데 진짜 정말 아쉽습니다. 2학년 10반. 와, 2학년 10반, 아, 정말 아쉬운데요, 이거. 자, 여러분, 매치 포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 3학년 11반이 한 라운드 승리하게 되면 발로란트 게임 끝납니다. 아, 2학년 10반 이거 마지막 찬스인데요.
어이,
아, 근데 또 2학년 10반 입장에서는 이 상대편 궁을 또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함부로 진입할 수가 없어요. 자, 2학년 10반. 아, 2학년 10반. 아, 좋습니다. 2학년 10반. 시작이 좋아요, 지금.
스파이크를 설치한다.
아, 마지막 게임만큼 도전하나요?
아, 타이밍이 안 좋았죠, 이건.
아, 김민승 선수. 와, 2학년 10반 우위 잡았습니다. 4대2 상황. 뭐죠? 안종훈 선수가 닦아주면서. 2대2 상황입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또 김태희 선수 죽어버리면서 유리하죠, 지금 2학년 10반. 아, 지금 바이퍼를 활용한 수비 전략하고 있죠?
네, 저 각도기인 것 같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바이퍼를 활용해서 지금 해체 못하게 해체, 해체,
어.
클러치!
수비팀
와, 11반 극적 클러치로 게임이 종료됐습니다. GG!
우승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팀원들이 예선전과 다르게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이긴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우승 상금 전달하겠습니다.